바른 자세는 우리 아이들의 뇌 발달과도 연결되어 있어서 정말 중요한데요. 집중력은 바른 자세에서 나오는 거예요. 바른 자세는 우리 아이를 바르게 성장하게 합니다. 안녕하세요. 유아교육 전문가 김창숙 교수입니다. 여러분 모두 우리 아이가 집중력 좋은 아이로 성장하길 바라시죠? 여러분들을 위해 오늘 제가 아주 중요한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 분리입니다. 자녀가 특정 과제에 집중하는 연습을 할 수 있도록 적절한 시간을 따로 마련하세요. 느리게 천천히 충분한 탐색 시간을 주는 게 핵심입니다. 한 번에 하나씩 시간을 나누어 주세요. 두 번째, 공간 분리를 합니다. 식사 공간과 활동 공간을 따로 마련해 주세요. 좀 더 크면 숙제를 하는 공간과 놀이 공간도 나누어 주면 좋습니다. 세 번째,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아이의 바른 자세입니다. 바른 자세는 우리 아이들의 뇌 발달과도 연결되어 있어서 정말 중요한데요. 샌프란시스코 주립대에서 연구한 결과도 있습니다. 이 구부정한 자세는 폐가 압축되어서 폐의 용량이 30%까지 감소한다고 하니 놀라운 사실이죠. 쉽게 말해 아이들의 자세가 좋으면 뇌의 산소 공급이 잘 되면서 집중력도 높아지고 자연히 학습 능력 또한 높아지는 원리입니다. 하버드대에서 몸과 마음의 상관관계를 실험한 재미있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어깨를 펴고 허리를 세우는 힘 있는 자세를 취한 그룹은 자신감을 높여주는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20% 증가했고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은 25% 감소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자세 하나만 바꿔도 집중력은 물론 학습 능력까지 높아지고 나아가 자신감이 올라간다는 사실. 우리 아이의 바른 자세 그리고 그 습관을 만들어주는 것이 관건입니다. 유치원에 가면 15분에서 20분가량 의자에 앉아서 활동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바르게 앉는 습관이 중요해요. 의자에 앉는다는 것은 아이들에게 작은 사회생활이 시작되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 바른 자세는 학습을 위한 준비 단계를 넘어 집중과 배려입니다. 우리 아이의 사회생활이 시작되는 첫 단추이기도 하고요. 나아가 사회적 성공을 거두기 위한 밑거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습관이 하루아침에 형성되는 게 아니잖아요. 영유아기 때부터 바르게 앉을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주고 습관을 만들어주는 것, 그리고 기다려주는 것. 그것이 부모님이 하실 역할입니다. 아이의 성장 단계에 맞춰 바른 자세를 잡아주는데 도움이 되는 의자를 신중하게 선택해 주세요.
많은 의자가 있지만 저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의자를 추천합니다. 사실 저는 스토케 제품을 좋아하는 매니아예요. 견고하고 단단한데 애들이 편하고 컬러까지 예뻐서 좋아했는데 알고 보니 바른 자세를 위한 인체공학적인 요소들이 많더라고요. 출산 선물을 할 때 스토케 트립트랩을 초이스하면 최고의 선물이 되죠. 저희 손주도 태어나자마자 제가 트립트랩을 선물했는데요. 아이가 이 의자에서 이유식 먹고 밥 먹고 놀이하고 공부하고 지금 6살이 됐는데 아직까지도 잘 쓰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편안해하고요. 늘 바른 자세로 앉는 습관을 직접 보니 제가 뿌듯하죠. 바르게 앉는 습관은 아이의 집중력은 물론 학습 능력, 사회적 배려, 경청 등 우리 아이가 바르게 성장하는 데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도 스토케 트립트랩과 함께 우리 아이의 바른 자세를 만들어 보세요. 지금부터 우리 아이의 미래를 바꿔보세요.